매경닷컴 엠케이스포츠 김나영 기자, 해피투게더 삼에 출연한 스컬이 레게걸 화사와의 콜라보 무대 뒷이야기를 밝힌다. 이십삼 일 방송 예정인 케이비에스 이 예능 프로그램 해피투게더 삼는 해투동, 적인가 아군인가 특집과 전설의 조동아리, 여름 엠티 토크 신과 함께 특집 일부로 꾸며진다. 이 가운데 해투동, 적인가 아군인가 특집에는 스컬, 이걸, 가 출연해 어디로 튈지 모르는 탱탱볼 같은 토크로 웃음을 안길 예정이다. 최근 진행된 녹화에서 레강평, 레게 강 같은 평화, 스컬 하하는 화사와 함께 무대에 섰다. 면서 무대를 준비하며 화사가 부담을 느꼈을 것이라고 밝혀 모두의 귀를 쫑긋하게 했다. 이미지 원본 보기 해피투게더 삼 스컬 이의 스컬은 처음엔 화사가 후련만 부르기로 되어 있었다. 그런데 하하가 본인 파트의 춤과 랩을 화사에게 함께 하자고 하 더라 며 하하의 네버엔딩 요구를 폭로해 웃음을 자아냈다. 특히 화사와의 콜라보 뒷이야기에 관한 스컬의 끊임없는 폭로에 유재석은 대한민국 일 호 레게 꼰대다 라며 하하에게 새로운 별명까지 선사해 박장대소를 유발했다는 후문이다. 뿐만 아니라 스컬은 하하의 요구 이후 단체 채팅방에서 화사의 답장 속도가 점점 느려졌다 고 밝혀 현장을 웃음 바다로 만들기도. 이에 하하는 사실이 아니다 라고 발끈하며 억울함을 호소했다고 전해져 스컬의 거침없는 하하 폭로전에 기대감이 모아진다. 또 이날 하하와 스컬은 화사를 잇는 차세대 레게걸로 청하를 눈여겨보고 있다. 레게 강 같은 청하로 콜라보 그룹 이름까지 지어놓았다 며 남다른 준비성을 공개해 웃음을 자아내기도 했다. 한편 해피투게더 삼는 매주 목요일 밤 열한 시 십 분에 방송된다. 엠케이씨유엘티유하리 골뱅이 엠케이씨유엘티유하리닷컴 재생 버튼 아이돌 B컷 사진 모음전 재생 버튼 클릭할. 뉴스 엠케이 스포츠.